제가 요즘 쓰고 있는 건 브래닉 알로에베라. 이 브래닉 알로에베라는요, 뭐 여러분 아, 쓰다, 쓰다시피 다 아시는 것처럼 <laughs> 다 아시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떠서 이렇게 얼굴에 바르셔도 되고요. 아니면 집에 가지고 계시는 화장솜 있죠? 그 화장솜에 알로에 겔을 발라서, 발라서 이렇게 팩처럼 해주셔도 좋습니다. 메이크업 전에 이런 팩은 실제로도 그 메이크업 받으러 가면 샵에서 이렇게 해주고요. 하고 계신 분들은 아, 뭐 아시겠지만 진짜 시원해요. 냉장고에 넣어서 쓰는 거를 강추해요. 이렇게 해서 팩 끝. 한번 피부결 정리해주면서 피부결 정리해주면서 피부결 정리해주면서 마무리로 훨씬 촉촉한 시원 피부 완성! 이 알로에 겔로 저는 그 전에 뭐 이렇게 팩도 했다면은 이제 집에 팩트 하나씩 가지고 있죠. 그러면은 여기에 이 퍼프에 물광 메이크업 하는 법을 제가 가르쳐, 가르쳐 드릴 건데요. 이 알로에 겔을 소량을 여기에 묻히는 거예요. 이 퍼프에. 그러면 열어서 제가 지금 해볼게요. 그래서 이 알로에 겔을 떠서 발라주세요. 얼굴 말고 퍼프에 발라주세요. 그럼 여기는 알로에 베라, 베라가 묻은 화장품이 되는데 이때 수정 화장하실 때 광이 나면서 수정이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하시면 알로에베라로 메이크업 끝!